<laughs> 설거지 잘하는데, 아, 설거지 잘해요? 설거지 잘해요? 집에서 설거지 좀 해. 어, 엄마가 얼마나 이뻐할 거야.
넌 나의 댄싱 퀸. 누가 뭐래도
어, 집에서 엄마 저기 좀 도와드려줘. 설거지 그렇게 잘하면. 설거지 전문이라고? 한 번도 안 해볼 것 같이 생겼는데?
영원히 내 맘속의 스타.
장래희망이 설거지사예요. <laughs>
넌 나의 히어로, 넌 나의 히어로, 넌 나의 히어로.
귀여워. 그랬죠요. <laughs> 아니, 지금 우리 매니저 창에서 우리 염소가 오늘 댄스 할 거냐고. 난 댄스 하고 싶다? 댄스 하고 싶은데 지금 시청자 수도 없고 지금 추천도 육십칠 개야. <laughs> 제가 보통 댄스를 천 개 단위로 저기 하는데 오늘 댄스 추천 천 개 받고 댄스 하려면은 아침 한 아홉 시? 아홉 시 정도 돼야 댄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하지 않을까? <laughs> 웨이브 좀 늘으셨나? 웨이브 겁나 늘었어요. 웨이브 장난 아니게 늘었어요. 진짜로. 왠 줄 알아요? 어, 웨이브 고데기 웨이브 했거든. <laughs> 이야, 웨이브 보소. 물결 보소. 이뻐? 안젤라님 잠 오시는 듯. 아, 제가요, 요즘에 또 방송을 조금 쉰 이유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지스타하고 아침형 인간이 돼가지고 며칠 살아보니까 밤에 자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숙면도 취하고. <laughs> 그래갖고, 아, 이거 생방 시간을 아예 낮으로 바꿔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냥 고민만 했어. 초저녁에 방송하세요. 근데 또, 근데 이 시간이 신난 시간이다. <laughs> 그러니까, 어, 근데 지금, 그래갖고 제가 좀 당분간 생, 저기 방송 시간을 조금 바꿔볼까 진짜 진지하게 생각됐어.
생각만, 생각만. 안 바꿀 거예요? <laughs>
이날만 기다렸어. 오늘 밤을 위해서.
아, 우리 타이건이 아홉 시부터 게임하다 말고 기다렸다고요? 진짜로 뻥치고 있네.
날 찾는 널 위해서. Oh my god, 여기가 천국인가? 매일 밤 상상했던 파티가 여기 있어.
뻥치는 거 아니야?
같은 여자들만 쳐다보지 말고 지금 나온 이 노래를 한번 들어봐. 내가 내일도 내 생각지 말고 지금 나온 이 노래에 몸을 맡겨봐. To the left, to the right, 모두 비트에 맞춰 춤을 춰. To the left, to the right.
그 이상은 안 돼. <laughs> 저도 팬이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너무 까칠하게 하지 마요. 응? 뭐라 그랬지? 우리 레원님 뭐, 뭐 물어보셨어요? 내가 까칠하게 대답했다고? 대답 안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음, 타즈미 이수민이 사람이 너무 없어. 아고. 그니까.
나 미치겠어. 이제 널 갖고야 말겠어.
내가 너무 녹방 돌렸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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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방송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안젤라님이 까칠하게 안 하고 매니저가 까칠하게 했어요. 그래요? 방송하는 이유를 뭐라고 까칠하게 얘기했어? 어떤 매니저가 어떤 매니저가 이러네? 우리 아침마담님 감사합니다. 누나는 이쁜데 착하기까지 한 것 같아요. 음. 원래 사람이 이쁘잖아? 그러면 되게 긍정적이고 <laughs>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요. 되게 기분 나쁠 일이 없어요. 기분 나쁠 일이 없어. 어디 밖에 가면은 사람들이 막, 어, 공짜로 막, 어? 밥, 음식도 반찬도 더 주고, 식당 가면 반찬도 더 주고, 서비스도 더 주고, 그러니까 인생이 되게 행복한 거지. <laughs> 그래서 사람이 긍정적일 수밖에 없어. 꼭 못생긴 것들이 욕하고 성드립하고 막 이러는 거지. 착하고 잘생기고 이쁜 사람들은 그럴 일이 없어요. 세상이 막 아름답게 보이니까. 신데렐랑님 퀵뷰 좀 보내주세요. 안젤라님 여신입니다. 퀵뷰 좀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번지수 잘못 찾으셨어요. 딴 데 가서 알아보세요.
퀵뷰! 퀵뷰 사! 삼천구백 원. 저기 해. 우리 고젤라가 안젤라 염소 퀵뷰 삼십일. 오홀!
Let me tell you something. Something about
고젤라 내가 말했지. 니아카림이나 잘하라고.
you ready?
야, 우리 염소 축하 축하. 장난이야, 고젤라.
나만 바라봐줘요.
<laughs>
오빠는 이미 내게 빠져
너를 향한 마음님이 구, 저기 구걸하지 말라고. 진짜 없어 보이게 남는 거 있으면 하나만 주십시오. <laughs> 야, 내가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버렸어. 오빠 나 피곤하지
<laughs> 귀한 고딩들도 스티커 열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가 먼저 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얘기하면 어떡해, 씨.
좀 데려다줘.
내가 너 따라하는 거 같잖아. 따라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나도 하려고 그랬거든. 내가 먼저 하려고 그랬거든. <laughs>
나 배고파 맛있는 것 좀 사다 줘.
나도 퀵뷰 다 사서 쓰는 거거든.
귀찮아?
웃기기 생방하는 거 처음 하고.
피곤해? 날 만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헐!
Don't you know? 기름값 걱정할
헐! 이런 기분이구나. 야, 이렇게 크겠다. 헐! 대박. 헐, 토끼야 고마워. 니아카림이나 잘해. 토끼야 thank you.
때가 아니야 baby boy.
<laughs>
말 조심해.
니아카림이나 잘하네.
Tell me boy.
아, 우리 토끼야 감자 감자 고구마 고구마.
오빤 지금 누구를
리액션 안 하면 하, 리액션을 하네 마네 약하네 춤을 춰라 뭘 해라 이렇게 하면서 지들은 리액션도 안 하고 말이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나 줘봐 리액션이 뭔지 보여줄게. 그래, 리액션, 리액션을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주는 사람들도 기쁘고 받는 사람은 더 기쁘고. 이 얼마나 어, 아름다운 세상에서 <laughs> 아름다운 풍경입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추천이 아니야.
빠져버렸어. 오빠 나 옷이 없어 쇼핑 좀 같이 해줘. 오빠 나 잘생겼어 여기로 빨리 와줘. 귀찮아? 피곤해? 날 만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음.
Don't you know?
우리 일개미 십팔 호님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영차, 영차.
기름값 걱정할 때가 아니야 baby boy. 말 조심해. 이쁜 말만 해줘 tell me boy.
모르지. 오빤 지금 누구를 만나는지 이 동네 잘 나가는 You never know.
<laughs>
오빠 나나나나 사랑해줘요.
열혈할래 정모예요.
나나나 나만 바라봐줘요. 절대 no no no.
우리 탑텐만 부르는데? <laughs>
오빠는 이미 내게 빠져.
저기 탑텐이 저기야. 저기 그 뭐지? 그 선, 그 뭐라, 아, 탑텐만 불러, 탑텐만. <laughs>
솔직히 말할게.
마지노선?
날 보는 오빠의
아니. 아, 커트라인, 커트라인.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 커트라인.
미소가 너무나 좋은데
탑텐, 탑텐이 커트라인이라고?
그대를 만나면 몰라 몰라 나 나도 여잔데 자존심이 있는데 I can't tell you that 말로 해야 아니.
관종회장. 탑 천으로 해주세요. 천? 그럼 천 명이 모여서 정모를 한다고요? 천 명 모여서 뭐 할까? 천 명 모이면 뭐 해야 되나? 강당 빌려가지고 해야 되나? 강당 빌려가지고 마이크 들고 내가 강의하듯이 <laughs> 뭐 해야 돼? 장충체육관 빌려야 돼? <laughs> 음, 음. 아, 헐. 우리 환상 오빠가 퀵뷰 삼십 일짜리 감사합니다. 어, 나 진짜 이제 퀵뷰 부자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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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뜨네. 퀵뷰 줬다고? 울. 헐, 우리 환상 오빠가 또 서리님한테도 줬어? 헐, 역시 짱짱, 짱짱. 감자, 감자, 고구마, 고구마. 서리님 빨리 리액션. <laughs> 빨리 리액션해. 땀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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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해야지. 귀요미, 귀요미 이런 거 해야지. 아, 리액션 보소. 리액션 약해. 헐, 우리 한상 오빠가 또 하세가, 하세가와 아모님한테도 또 퀵뷰 선물해줬네요. 자, 리액션 해야지. 리액션 안 하냐? 어? 리액션 안 해? 어. 리액션, 리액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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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고젤라가 퀵뷰 줬네. 음. <laughs> 사랑해, 사랑해.
<laughs> 네, 타이거님 잘 자요. 네, 꿈깡. 내일은 없어. 우리 프라팡님 쪼꼬쪼꼬 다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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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랄랄루님 자주 놀러오세요. 우.
Tell me now, now, now. Tell me
뿌라빵님 감사합니다.
now, now, now. 오늘이 끝나기 전에 tell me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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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때로 멈춘 네가 날 또 망설이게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건 그저 어제와 같아. 여과 없이 말해봐. 내 눈을 좀 바라봐봐. 이 밤이 가버리기.